자, 자 오늘은 이 멀칭에 대해서 한번 올려보겠습니다. 어, 지금 이제 묘목을 이제 구입하셔서 이제 큰 화분에 이제 옮겨 이제 시, 어, 심을 때 이제 바로 거우에다 두껍게 이제 멀칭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. 이제 멀칭을 하는 이유는 습을 유지하기 위해서, 이 풀, 풀 안 나고 이제 습을 유지하기 위해서 이제 대부분 이제 사람들이 이제 멀칭을 하는데, 이제 멀칭을 하면은 이, 이 화분에서도 너무 두껍게 하면은 이 특히 과습에 걸릴 수가 있습니다. 아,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일단은 그 묘목을 큰 화분에 정식했을 때 이 멀칭을 하지 않는 것이 나무 아, 생육에 굉장히 좋습니다. 이 물 빠짐이 좋아야 이 나무가 잘 큰다는 거, 배수. 이, 이 화분이 이 멀칭을 하고 밑에 빠질 것 같아도 이 멀칭 때문에 습이 계속 유지합니다. 그러면은 이 산소 공급이 안 되기 때문에 이 뿌리 과습이 걸릴 수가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제 정식을 하고 난 후에는 어느 정도 뿌리가 완전히 활착이 됐을 때, 나무가 중목 이상이 됐을 때 이제 멀칭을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. 이제 멀칭을 안 해주고, 아, 큰 것이 안 해주고 이제 우리가 식재하면은 이제 위로, 이런 위로, 이 위로 이 수분이 날아가기 때문에 이 뿌리가 활착이 굉장히 좋습니다. 그런데 이제 농, 이제 이 블루베리를 이제, 이제 재배하면서 좀 편하게 물도 안 주고 풀도 안 나게 하기 위해서 이 묘목을 갖다 심어 놓고 거기에다가 멀칭을 두껍게 하면은 항상 이 과습을 너무 많은 이 수분을 이 뿌리가 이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이 활착도 안 되고 나중에 뿌리 장애를 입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묘목을 식재했을 때는 멀칭을 하지 않고 어느 정도 크게 키운 다음에 이 뿌리를 튼튼하게 키운 다음에 그때는 멀칭을 해도 괜찮습니다. 자, 오늘은 그 묘목을 정식을 했을 경우에 그 멀칭을 하지 말고 그냥 그대로 키우는 것이 뿌리 발육에 굉장히 좋다는 거 대해서 올려봤고, 지금 이와 같은 지금 오월 달에 지금 이식은 이제 묘목입니다. 이 물을 이제 날씨가 뜨거우면 우리가 물을 굉장히 많이 줍니다. 이와 같은 경우는 위에가 멀칭을 안, 안 했기 때문에 과습에 걸리지가 않습니다. 그래서 이 특히 물관리, 이 물관리 초보자들이 이제 물관리함에 있어서 이 묘목을 정식한 후에 이 산소, 산소 공급이 잘 되기 위해서는 이 멀칭을 하지 않는 것이 나무를 또 빨리 키우기 하나의 방법이라는 것을 제가 오늘 한번 동영상 올렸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